그럼 이건 아마... 어우, 이런...
왜 그래?
여긴 법정, 감옥, 그리고 처형장이에요. 이 모든 게 해당해요. 대체 왜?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서다. 우리는 침묵에 쌓여 판결을 받는 동안 입을 열 수가 없었지. 자신을 지킬 수도 없었다. 변론할 수도 없었지.
뭔가 신호를 보내네요. 이미 추적하고 있어요.
들어라, 선조들이여. 너희들의 전당은 무너졌다. 앤드리스를 찾았으니 죄값을 치를 때다. 우리가 돌아왔다.
뭐 하고 있는 거지?
여기와 고리의 다른 장소를 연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어딘데?
지금부터 알아볼 테니까 쟤부터 처리해줘요.
저놈을 처리해. 방해하지 못하게 해라. 우리는 한 무리다.
에스카루님보다
죽여라. 두려워 마라. 병 얼마든지 더 있다. 네가 가한 폭력을 후회한 적은 있나?
됐다. 이 전송기에서 나오는 전파를 가로챘어요.
좋다. 그럼 각오해라. 이건 말도 안 돼. <laughs> 슬슬 지겨워지는군.
전송기를 바꿨네요. 전원을 그쪽으로 돌릴게요. 이거 안 좋은데요? 연결에 지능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를 찾고 있어요.
우리의 귀환은 놈들의 심판이다. 그리고 너희의 심판이기도 하다, 제스.
넌 그저 아이에 불과하다. 무슨 명분으로 싸우는지도 모르지 않느냐. 정말 우리의 적이 되고 싶은 것인가, 인간?
좋아, 또 처리했어요.
내가 직접 처리하겠다. 난 비참한 고리에 정의를 가져올 것이다. 안 돼! 그만!
또 바뀌었네요. 뭔가를 찾았나 봐요.
그게 뭔데?
모르겠어요. 우리한테 좋은 건 아니겠죠. 잠깐, 여기 뭔가 다른 게 있어요. 뭔가가 절 돕고 있어요.
네 분노와 격정 날 막을 수 없.
인상적이었다. 하지만 더 최고였어.
됐어요. 다 처리했어요.
네 끈질김도 이제 끝이다. 이 저주받은 곳에 작별을 고해라. 죽을 준비는 됐느냐? 왜 안 죽는 거냐? 내게 필요한 걸 가지고 있군. 너무 오래 걸려 미안하다 전해라.
누구한테 말하는 거지?
모르겠어요. 신호가 약간? 아니, 정말 오래됐네요.
나의 때는 끝났다. 너도 끝이지. 그들이 끝내고 말 것이다.
우리 좀 데려가줘요.
이럴 줄 알았어. 지금 가요.
앤드리스가 돌아온다.
해독을 다 못했어요.
괜찮아. 너라면 방법을 알아낼 거다.
당연하죠. 제가 다른 에이아이가 배정될 거예요. 헬시만 허락하면 다른 코타나 모델이 될 수도 있죠. 그건 내가 아닐 거예요. 존도 알고 있죠? 하지만 상관없어요. 또 메아리가 들리네요. 맞는 말이네요. 그냥 메아리죠. 미안해요. 장난친 거예요. 그냥 그 아이라면 그렇게 말할 것 같았어요. 저는 어떤 것 같아요? 가능성이 많은 아이예요. 미안해요. 급하게 세운 계획이라 사실 수천 분의 일초였죠. 잘 될 거예요. 우린 참 계속 작별 인사만 하네요. 그쵸? 하지만 끝은 아니에요. 단지 잘못을 바로잡을 기회죠. 바로 여기에서 시작할 거예요. 내가 틀렸어요. 나 혼자 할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내가 잊은 게 있어요. 이 모든 일에서 중요한 것. 처음에 내가 존을 고른 이유는 그건 오직 우리가 한 팀이라는 거예요. 완벽하게 어울리는 한 쌍 말이에요. 완벽함 그 자체.
마지막 때가 와서야 내 마지막 임무를 깨달았어요. 존과 그 아이가 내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게 해야 해요. 그래서 더욱 강해지도록 말이죠. 내 선택은 옳았어요, 치프. 정말이에요. 이제 당신한테 달렸어요. 괜찮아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갑자기 무슨... 여기서 나가야 해요. 당장!
방법은?
생각 중이에요. 어, 알아요, 알아. 더 빨리 생각할게요. 어쩌면...
너 맞아?
맞다고 하면 도움이 되나요?
아마도.
어디로 통하는지는 몰라요. 갈 수나 있을지도 모르고요.
그럼 다른 방법은?
하지만 이건 좋지 않은 생각이에요!
두 번 할 짓은 못 되는군.
그러게 제 말을 끝까지 들으셨어야죠.
치프! <laughs> 치프 신호가 갑자기 나타났어요. <laughs> 아, 죽은 줄 알았잖아요. 어디 갔던 거예요?
에코 이 다시 십육?
거기 계세요. 제가 갈게요.
여긴 어디지?
치프, 이렇게 물어봐야 할 것 같아요. 여기는 대체 언제일까요? 아무래도 최소한 며칠은 지난 것 같아요. 정확히 삼 일 지났네요.
이 고리는 다른 고리와는 다르군.
베니시드와 하빈저가 지금껏 드러나지 않은 무언가를 찾고 있었어요. 왜 선조가 무언가를 숨겨놓고 열쇠를 내다버린 걸까요? 치프는 무섭지 않으세요?
아니, 넌?
저도 안 무섭죠.
저는 어떤지 안 궁금하세요? 그런가 보네요. 어서들 오시죠.
칩! 칩!
어, 미안해요. 얼굴 보니 반갑네요. 정말 다행이에요. 자, 이제 어떻게 하죠?
싸움을 끝내야지.
예! 맞습니다. 아직 베니시드가 고리를 거의 장악하고 있어요.
잠깐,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응? 뭐가?
당신 이름을 못 들었어요. 계속 에코 이 십육이라 할 순 없잖아요.
<laughs> 그건 그렇지. 에스파르자야. 페르난도 에스파르자.
만나서 반가워요. 페르난도 에스파르자.
고생 많았어.
그럼 너는
저 말인가요?
뭐라고 부르지?
생각한 것 있나?
어... 진짜 괜찮을까요? 정말요?
이름을 스스로 정할 기회잖나.
그럼, 어... 딱 어울리는 게 하나 있어요.
좋아. 가볼까요? <laughs> 준비해요.
이제 뭘 하면 되지?
좋습니다, 치프.
같이 가겠습니다, 치프.